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블랙번과 더비카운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번 잉글랜드 이 부 십구 위 승승무무승입니다. 블랙번은 지난 시즌 수비가 약점이기는 했습니다. 다만 이월에 새로 부임한 에우테스 체제에서는 리그에서 다 실점 케이스를 세 번만 허용하면서 달라진 팀 컬러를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프리시즌에도 다실점 상황을 만들지 않으면서 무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다만 극적인 순위 상승이 없었던 것은 역시 블랙번의 공격력입니다. 대체로 스몰지치에게 의존하는 비중이 너무 높은 문제가 있어 공격력에서는 기복이 꽤 있었습니다. 더비 잉글랜드 삼 부 이 위 승승패패승입니다. 더비는 지난 시즌 안정적인 전력을 유지했습니다. 골득실에서는 더비가 가장 많은 플러스 사십일을 획득할 정도로 고수에서 안정적인 전력을 보여줬던 모습입니다. 다만 감독이 이 부 리그에서는 그다지 지도력을 잘 보여주지는 못했다는 것이 변수가 될 수 있겠습니다. 로더럼을 맡아서도 삼 부에서 이 위로 승격에 성공시키기도 했지만 그 다음 시즌에는 부진하면서 중도에 경질됐습니다. 유독 이 부 이상에서의 전술적인 한계를 노출하는 특성이 심합니다. 물론 스몰지치에게 의존하는 공격력에서의 기복을 생각하면 무승부로 분산 투자를 하는 것도 추천은 할 수 있을 듯합니다. 그래도 적어도 이 부에 올라가면 전술적인 한계를 드러내는 감독이 맡고 있는 더비의 승리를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것은 확실한 듯합니다. 언더 이 점 오 양상 속 블랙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레스턴 노스와 셰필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스턴 잉글랜드 이 부 십이 패 승승승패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수비보다는 공격에 강점이 뚜렷한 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승격 플레이오프가 날아간 다음에는 의지를 잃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그래도 홈에서는 리즈나 입스위치 등 리그 내 강팀을 상대로 난전을 만들면서 승리나 승점을 챙긴 케이스가 다수입니다. 다만 전체적으로는 점유를 자신들이 끌고 가는 성향이라고 보기는 어려워 강호들을 상대로는 수비적인 약점을 크게 드러내는 편입니다. 셰필드 잉글랜드 일 부 이십이 패 승승승무입니다. 이피엘 최악의 팀이었지만 챔피언십에서의 운영 능력은 오히려 가장 안정적인 전력을 가진 팀에 가까웠습니다. 이피엘과 챔십의 전력 차이가 아주 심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팀이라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실제로 백 골을 넘게 허용한 이피엘 무대와는 다르게 이십이 이십삼 시즌에는 마흔여섯 경기에서 삼십구 실점으로 강팀다운 성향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당시 감독은 현재의 와일더 감독이 아니긴 했지만 와일더 시절에도 이미 승격을 경험한 바 있고 프리시즌에서의 성과도 좋습니다. 일단 셰필드가 이피엘과는 달리 상당히 안정적으로 챔피언십에서는 성과를 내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할 듯합니다. 물론 프레스턴이 상당히 공격적으로 유능한 성향을 보여준다는 점을 생각하면 오버 이 점 오 접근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이나 이피엘에서의 셰필드를 생각하면 안 되는 매치일 것입니다. 셰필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